아니요. 뭐라고? 옷은 갈아입고 와야지. 갈아입은 건데요. 이거 새 잠옷인데요? 샤워했다. 세수만 한 게 아니라 샤워한 거다. 이거 샤워도 하고 머리도 감고 화장도 한 거다. 잘 때는 다른 잠옷 입었어. 나 집에 잠옷 20개 있어. 나 잠옷 수집 깔아서 집에 잠옷 20개 있어. 근데 심지어 잠옷 더 샀어 이번에. 잠옷 또 쇼핑했어. 잠옷 3개 더 샀어. 오면은 새로운 잠옷 게시할 거야. 아니 한창 잠옷에 꽂혀가지고 잠옷 많이 샀었는데 요즘엔 좀 그거 있었거든요? 요즘엔 좀 안 샀는데 다시 잠옷에 꽂혀가지고 잠옷 수집 중. 옷 대신 잠옷을 3개나 샀다는 위아래 세트로? 배송 오면은 바로 게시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방송하고 바로 슛 자러 가도 되겠다. 메이득입니다. 오덕가?
1432개 BM 물음표.
아 뭐야? 에? 뭐야? 아니 로이즈 형님 뭐야? 통큰 팬클럽까지 뭐야? 주서리 방세 구입하러 오신 거예요? 근데 왜 물음표지? 아니 왜 물음표예요?
뽀큐 원보님 다섯.
방셀인 줄 몰랐어요. 미안해요. 아니 미안할 정도라고? 아니 잠깐만, 내 방셀이 어때서? 아니 사과까지 할 정도도 아닌데. 아니 선생님 나쁘지 않아요 제 방셀. 아니 한번 잡숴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한번 잡숴보시겠어요? 거절할게. 아, 못 참겠다 이거. 저렇게 극도로 거절하니 더더욱 참을 수가 없군. 오늘 아침에 방수에 올라갑니다. 자고 일어나셔서 확인하세요. <laughs> 오늘 밥 뭐 먹지? 아니 사실 아까 전에 밥을 시키려고 했거든요? 가게 마감 시간이랑 겹쳐져서 취소됐어. 족발 먹는 거 보고 싶다고요? 잠깐만, 나 족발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되긴 했어. 왜냐면 족발 1인분 잘 안 팔잖아요. 그래서 족발 잘 안 먹거든요. 뭔가 돈 아까워서? 오늘 그럼 오랜만에 족발 한번 간다. 오랜만에 족발 한번 가겠습니다. 보쌈이랑 족발 반반? 아, 나 보쌈은 뭔가 수분이 빨리 날아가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나는 그냥 족발만 시키는 게 더 좋아. 보족 이런 거보다. 아니 존나 비싸다. 와, 족발은 그냥 다 비싸네. 소자가 34,000원이네. 이거 시키자. 이게 제일 그나마 그건 것 같아. 족발 소자 쟁반막국수 배추겉절이 무말랑이 새우젓 쌈장 생마늘. 이거 여기 시키겠습니다. 좋았어! 간다. 족발 주문 완료. 맛있겠다. 오랜만에 뒷밥 할 때도 족발 먹고. 근데 뒷밥 할 때쯤이면 다 먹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족발 저런 거 막 소자짜리 시키면 살코기 반에 반은 그냥 뼈 아니야? 이거 있잖아요. 게 크다란 그거 그 다리뼈 같은 거? 그런 거던데? 그래서 뭔가 엄청 많아 보이는데 막상 먹으면은 뭔가 반은 뼈라 가지고 별로 안 많은 느낌? 그렇게? 뼈가 맛있다 하던데. 몰라. 나는 그거 뼈 잘 모르겠다리. 우리 아빠가 맨날 족발 먹을 때 하는 말. 이런 뼈가 맛있는 거다. 뼈에 있는 살이 붙어있는 살이 맛있는 거다 하는데, 아니 나는 맛없던데. <laughs>
자기가 살 부분 먹으려고 하는 거임, 속지마셈.
진짜? 뭐야, 우리 아빠 그럼 나한테 그거 샤킹 친 거야? 자기가 먹으려고? <laughs> 양 존나 많다.
뽀큐 원고님.
<laughs> 소자입니다. 소자인데 왜 젓가락을 3개나 주냐? 아니 원래 소자가 3인분이야? 2인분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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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뭔 소리야. 이거 그거예요. 이거 소자에 소자.
DM 김우리님 입으로는 소자, 주문은 특대를 하셨군요.
조용 조용. 아닙니다. 그렇게 졸렬하게 사기치는 사람 아닙니다. 진짜로. 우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미쳤다리? 미쳤노. 와, 이게 얼마만에 먹어보는 그거야. 한상 차림이야. 족발 아닙니다. 사람 손입니다. 여기 사람이 있어요. 오늘 진수성찬이네. 원래 이런 거 잘 안 시켜 먹는데 혼자서.
껑껑껑 끼우끼우.
오랜만에 이런 진수성찬을 먹어보는군요. Very nice. 자, 일단 비비기 끝. 다 비볐습니다. 막국수. 잠깐만, 이 윤기 뭐야? 거의 주서리 얼굴에 나오는 그 기름급인데? 족발 윤기가 도랑스급이네. 미쳤다리? 족발 잘하는 집이구만. 딱 봐도 족발 잘하는 집이야. 나는 일단 첫입은 보쌈김치와 함께 먹겠다.
다 드시고 돌리세요. 형님 침 흘리지 말고.
너무 맛있다. 정말 맛있다. 여기 족발 진짜 보들보들하게 잘 삶는다리. 이걸 뭐라고 하지? 여기를? 이 부위를? 이거 보들보들한 비계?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나 비계충인데 살코기도 부드럽고. 확실히 그 족발 비싸도 사람들이 사먹는 이유가 있네. 맛이 좋구나. 오랜만에 흥분되는군요.
적당히 딱 먹고 치우면 됨. 키읔키읔 뒷밥하니까 이응 치읓.
어.
맛이 아주 좋습니다. 제가 리뷰 야무지게 쓸게요. 맵다. 막국수가 좀 매워요. 아, 요즘 사람들은 왜 이렇게 다 맵게 먹는 거야? 막국수도 매워. 한국인들은 너무 맵게 먹어. 나도 한국인이긴 하지만. <laughs> 근데 막국수를 중간중간에 한번 섞어줘야 돼. 그래, 약간 리프레시 되는 느낌. 어? 야, 홍차야, 상추 하나 먹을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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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상추 먹어라. 홍차는 상추 좋아해. 채식 고양이야. 잘 먹죠? 저거 보세요. 홍차야, 맛있다? 맛있지? 많이 먹어. 오, 이제 슬슬 배부른걸? 후후후후. 다 먹었습니다. 오늘의 밥상 끝! 이거 말했잖아요. 서리는 많이 못 먹는다고. 하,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멧돼지가 아주 야무닥지게 불렀답니다. 이거 남은 거는 오늘 아침에 김밥 할 겁니다. 하루도 아닙니다. 아침에 먹을 겁니다. 불과 몇 시간 뒤에 먹을 겁니다.